안녕하세요. Kidult Video입니다. 210번째 영상은 국가무형문화재 활쏘기 영상입니다. 서울특별시 종로구 인왕산 자락의 활터 황학정. 6시 정도면 부지런한 궁사들이 활을 대기 시작하는데 춘분을 전후로 과녁으로 날아가는 화살이 보이게 됩니다. 춘분이 오기 전에는 이른 새벽인 6시 넘어도 화살 날아가는 모습도 떨어지는 모습도 안 보이고 과녁만 보일 때 맞을 수밖에 없는 자세를 갖춘 궁사들만의 세상입니다. 대개의 궁사들은 화살이 날아가는 모습을 보며 오조준을 하며 맞추게 됩니다. 그렇지만 날아가는 화살이 보이지 않고 과녁만 보일 때 이를 맞추는 대단한 궁사들도 있는데요. 하급 궁사들은 부러울 뿐입니다. 올해의 경우 춘분은 3월 20일에 있었는데요. 이때가 지나면 오전 6시라도 해가 일찍 떠올라 활쏘기가 좋아집니다. 궁사들의 관중 소리를 즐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Before I die.